풀이 멀리서 한번 조준해보는군요.
18-8 since he's been inserted into the starting lineup.
Deep three 적중!
Majority
리브스가 수비수 둘 사이를 파고들다 내줍니다. 골밑을 지배하는 갈매기. 풀이 신기한 자세로 패스를 하는군요.
just 7 points last night against Toronto.
Top에서 3점이 꽂힙니다.
Hitting another three.
시간이 없는 상황, 르브론이 잘 속였죠. 쿠즈마를 제치고 long two 성공. 역시 데이비스에겐 새우깡을 줘야 합니다. 신나게 받아먹는 갈매기.
Poole ahead of the pack to Kispert.
이번엔 오른쪽 45도 지역에서 던져보는 풀.
JP stepping in and knocking it down.
슛감이 좋은데요.
Wait, next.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워싱턴 수비수들이군요. 막을 수가 없는 괴물 갈매기. 크리스티가 fake로 속이고 올라가죠. 든든합니다. 과감하게 오른쪽 돌파를 시도하는 압디야.
Denny working inside. Count that bucket and the foul.
부딪히며 and one까지 정리. 리브스가 악착같이 쫓아가 보네요. 수비 성공. 헤이즈에게 안성맞춤 패스를 전달하는군요. 쿠즈마가 하치무라를 흔들어 보는데요. 4점 플레이를 완성시키는 쿠즈마. 르브론이 기를 모았다 릅당탕탕을 시전하죠. 역시 제어 불가능. 풀이 데이비스를 상대로 파고들어 봅니다. 림에 발리고만 해요. 그리고 이어진 르브론의 릅당탕탕. 여기서 엘보를 시전해버리는군요. 압디아의 머리 왼쪽을 가격한 르브론. 상당한 충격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flagrant one이 주어지는군요.
Offensive foul has been overruled and changed to a flagrant foul penalty 1.
르브론의 패스가 굴절됐지만 다시 잡았죠. 러셀이 3점을 꽂아버립니다. 쿠즈마가 잘 찔러주는데요. 리브스가 먼 곳에서 조준해봅니다. Deep three 꽂아버리는 시골 맘바. 유기적인 passing 게임을 보여주는 레이커스. 환상적인 no-look 패스였습니다. 풀이 갈매기를 다시 한번 공략해보는데요.
Start stops.
이번엔 rainbow shot을 적중시키네요.
Teardrop.
데이비스가 골밑에서 반칙을 얻어냅니다.
It'll be a foul on Anthony Gill.
Anthony Davis will go to the free throw line where he's
갈매기가 완벽한 미스매치 상황을 맞이했죠. 부크체비치가 top에서 그대로 던져보는데요.
Tristan Vukcevic.
Big man이 이렇게 던지면 못 막죠. 버틀러가 샴페니에게 밥상을 차려줍니다. One possession 게임으로 접어든 양팀. 릅당탕탕으로 골대를 부셔버리는 르브론이네요. 릅도저의 포스. 키스퍼트가 paint zone까지 들어가 보는데요. 갈매기 앞에서 소심해지고 말았네요. 줄 곳을 찾다가 르브론에게 넘기는 리브스죠. 르브론이 또 한 번 passing 센스를 발휘합니다. 갈매기가 날아올라 찍어버리네요.
Wow. Exclamation point.
해리스와 카터가 two-man game을 시도합니다.
Really nicely, and that is the first pass.
아이작의 스틸이 실패하며 골밑이 비어버렸죠.
But he gambled, and that opened the door.
바그너가 패스 받고 저돌적으로 올려놓습니다. 뱅케로가 속도를 높이다 Euro step을 시전해버리는데요. 존스를 상대로 화끈한 one-hand slam을 찍어버리는 파울로 뱅케로.
And a holding foul.
동생 바그너의 패스 타이밍이 기가 막혔죠. 이번엔 두 손으로 찍어버립니다. 자이언이 돌파하는 순간 충돌이 일어나네요. 갑자기 슬라이딩을 해버리는 해리스. 하마터면 큰 부상을 당할 뻔한 자이언인데요. 순간 화가 치밀어 오른 자이언. 윌리 그린 감독도 황당해합니다. 다행히 훈훈하게 마무리하는 두 선수. 해리스가 고의가 아닌 미끄러져 넘어졌다는 판정이군요. 수비 성공한 펠리컨스가 속공 찬스를 맞이하죠. 자이언과 맥컬럼이 2대2 플레이를 펼치네요. 뱅케로가 석스를 기다렸다 내줍니다. 맥컬럼과 충돌하고 마는 석스. 상당히 세게 부딪혔죠. 쓰러져서 고통스러워하는 석스. 맥컬럼에게 화가 난 모습입니다. 뱅케로가 isolation을 시도합니다. 갑자기 technical을 남발하는 심판. 마구 퇴장을 주는데요. 허브 존스가 퇴장당해 나가고 뒤이어 트레이 머피도 나갑니다. 그리고 데니얼스까지 나가는군요.
듀란트가 돌파하다 멈춰 점퍼를 날리네요.
Third best in the association is KD gets inside the elbow.
역시 사기적인 스킬. 부커가 top으로 올라온 오닐에게 주죠.
A lot of intensity, and
Deep 3를 꽂아 넣습니다. 막히면 점퍼를 쏘면 그만인 선수죠. 지구 1옵션입니다. 빠르게 앞서가는 듀란트를 본 부커. Two-hand slam으로 마무리합니다. 르버트가 뺏어낸 공을 빌이 다시 뺏어내는군요.
Into the hands of Beal.
코트 위쪽에 소금쟁이 한 마리가 달리죠.
Drops it off the Bol, and
피닉스의 소금쟁이 바로 볼볼입니다.
I mean, first off, great defense, but Brad's awareness is just unbelievable.
고무고무 덩크. 듀란트가 모블리를 상대로 파고드는데요. 정말 미친 tough shot입니다. 부커가 클리블랜드 수비수들을 요리해버리네요. 요리조리 파고들며 레이업을 올려놓고 and one까지.
Devin Booker understands how to navigate.
O'Neal
이번엔 외곽에서 조준하는 듀란트죠.
across to Durant, sets up, fires the three.
대승을 거둔 피닉스.
There's that good ball.
오늘 무려 40득점을 올린 데빈 부커입니다. 화이트가 홈그렌을 막아보는데요. 블락을 해냅니다. Top에 자리 잡은 유니콘에게 전달하죠. 깨끗하게 적중. 3대1 outnumber 상황의 썬더인데요.
Numbers. Wallace.
Two-hand slam.
Down hard.
이번엔 홈그렌이 달려보는군요.
Holmgren on the attack. Lives to tell the tale.
유니콘을 상대로 과감하게 올려놓습니다.
Porzingis inside.
호포드가 코너에서 조준하는데요. 유니콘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하우저를 공략해보는 아이제이아 조.
The step back. There it is.
Step back 3로 응징하네요. 브라운이 넘어진 틈을 타 올라가 보는 홈그렌. 포르징기스가 있었죠. 브라운이 수비수들 사이에서 밖으로 빼줍니다. 3점까지 터트리는 유니콘.
Dunk deflected.
포르징기스에게 post up 치는 소금쟁이죠.
Going to work on Porzingis. Mano a mano sidesteps him and
잘 돌아서면서 one-hand slam을 작렬시키는군요. 돌트가 paint zone 깊숙이 파고듭니다. 스텝이 이상했나요?
and one coming, I believe. Yes, indeed.
돌트에게 감각적으로 찔러줬습니다.
Dort fed down the lane by Wallace, and Lu Dort makes it a 6-point game.
침착하게 올려놓는 루 돌트.
Two possession difference.
홈그렌 상대로 과감하게 올라가보는 테이텀이죠. 코너 3 적중. 역시 농구는 신장인가요? 유유히 꽂아 넣네요. 브라운이 passing lane을 차단하고 달립니다. 호쾌한 one-hand slam. 제일린 윌리엄스가 bounce pass를 찔러주네요. 위긴스가 부딪히며 and one까지 얻어냅니다.
포르징기스가 감각적인 탭 패스를 시전하죠. 보스턴의 완벽한 속공 찬스입니다. 유니콘이 또 한 번 날아올라 림을 파괴시키는군요. 오클라호마를 대파해버린 보스턴 셀틱스. 리드가 수비수 한 명 깔끔하게 제치고 들어가죠. 강력하게 내리꽂습니다. 이번엔 top에서 완벽한 오픈 찬스. 3점도 꽂아 넣네요. 리드와 맥데니얼스가 주고받는군요. 슛감 터진 나즈 리드. 이번엔 수비에서도 한 건 해주는 리드죠. 에드워즈가 top에서 1대1을 시도합니다. 깔끔하게 step back 점퍼로 템플의 수비를 무력화시키네요. 퀴클리에게 빠르게 연결하며 속공 찬스를 만듭니다. 점수차는 이미 20점 차가 넘어가는군요. 앤트맨의 3점까지 터집니다. 공룡군단이 늑대군단에게 무참히 발리네요. 골밑이 뻥 뚫려버리고 맙니다. 맥데니얼스의 마무리. 3쿼터 마지막 공격을 전개하는 미네소타. 고베어가 자리 싸움을 잘 이겨냈죠. 48점 차 대승을 거둔 늑대군단. 잭슨에게 밀려 넘어지는 야니스네요. 이를 틈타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시간이 없는 상황, 토네이도를 일으키는군요. 정말 과감한 선택이었죠. 골밑으로 잘 연결했는데요. 녹용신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지지 잭슨이 top에서부터 저돌적으로 파고들죠. 구딘이 어떻게든 골밑 깊숙이 들어갑니다. Reverse layup 마무리. 구딘의 돌파에 속수무책인 사슴군단. 너무 안전하게 올려놓았죠. 잭슨 주니어가 속공을 마무리하려 하는데요. 쿵당탕탕을 시전해버리는 야니스입니다. 이 선수가 한번 달리면 제어가 안 되죠. 환상적인 behind back 드리블. 폭주한 릴리아 한 마리가 또 달립니다. 궁극기를 써버리네요. 야니스를 따라해보는 잭슨 주니어. 득점이 아닌 패스를 찔러줬죠. 로페즈를 1대1로 상대해보는 잭슨. 깔끔한 spin move에 이은 마무리입니다. 지지 잭슨이 무한 슛 fake를 쓰는군요.
아무도 막지 않자 그대로 올라가는 잭슨. 6점 차로 리드하는 멤피스죠. 파상 공세를 이어가는 곰군단. 구딘의 패스가 좋았습니다. 코너턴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침투하는데요.
He has found his teammates here in the fourth quarter.
서로에게 득점 찬스를 미루는 두 선수. 결국 구딘이 putback으로 마무리하며 and one까지 따냅니다. 로페즈에게 빠르게 찔러주는 야니스.
Handful of others missing from Memphis.
과연 사슴군단은 추격할 수 있을까요? 코너턴이 파고들다 야니스에게 내줍니다. 잭슨 주니어가 더블팀을 당하는데요. 미친 tough shot을 작렬시키는군요. 야니스가 post up을 시도합니다.
Giannis, okay, quick work of it, then and one.
하지만 역부족이었던 밀워키. 패스받은 할리버튼이 과감하게 던져보죠. 깔끔하게 꽂히는 3점포.
As it was midway through the air.
네이스미스가 저돌적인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And one까지 얻어내는군요. 셰퍼드가 스크린 받고 림까지 돌진하죠. 클렉스턴이 수비수 한 명 이겨내고 그대로 달려갑니다. 스미스를 완전히 놓쳐버린 브루클린이네요. 외곽에서 흔들다 침투해보는 할리버튼. 클라우니의 미친 수비. 클렉스턴이 스피드를 활용해 치고 들어가는군요. 슈레더가 완벽하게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다시 한번 저돌적으로 돌격하는 클렉스턴. 이번엔 잭슨에게 막히네요. 핀니 스미스의 슛이 실패하지만 클라우니가 버티고 있습니다. 기어이 and one 정리. 존슨이 어렵게 코너 3를 던지는데요. 이번엔 킬 패스를 찔러주는 캠 존슨. 할리버튼이 토마스를 속이고 림으로 돌진합니다. 잭슨을 어떻게든 뚫어보려는 토마스죠. 맥코넬이 앞서 있는 토핀을 받습니다.
Let him go get it.
올려주면 알아서 해결하는 남자. 슈레더가 터프하게 floater를 날립니다. 할리버튼이 시아캄의 침투를 잘 봤죠. 가볍게 올려놓으며 추가 자유투도 적립하는 시아캄.
Right there, Siakam gets it. He gets pushed.
슈레더와 클렉스턴이 pick and roll 플레이를 펼칩니다. 결국 4점차 승리를 거둔 브루클린.
머레이가 3점을 쏘려다 존슨을 기다렸죠.
Right down the lane goes.
이번에도 끈기 있게 존슨을 기다려준 머레이.
And underneath.
플린이 아이비에게 찬스를 내주네요.
Jaden Ivey with a long gun, it goes.
정확하게 외곽포를 적중시키는 제이든 아이비.
Get it in transition.
제일런 존슨이 다시 한번 림으로 돌진합니다.
Jalen.
스크린 받은 플린이 바로 올라가는데요.
Malachi Flynn, a double
수비에게 반칙까지 얻어내며 4점 플레이 완성.
Three-guard offense because you don't want to take Flynn off the floor.
이번엔 paint zone으로 빠르게 침투합니다.
down the lane of the rim, lays it up, lays it
크로스오버 드리블에 이은 왼손 레이업까지
Number 14, here he comes. I mean, he's just reading everything.
코너 쪽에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Awoma for the corner three, and it's through.
코너 3 적중.
Really moves the ball back.
존슨이 alley-oop 덩크가 아닌 lob 패스를 올려주네요. 오늘 핫한 남자 플린이 top에서 조준하죠.
Flynn, here's the long gun, it goes.
또 들어갑니다.
Malachi still has it.
이 선수도 달리면 막기 까다롭군요.
Jalen. Nice.
플린이 미친 속도로 수비수 한 명 제쳐버리죠.
To the rim.
환상적인 finger roll 마무리.
Flynn do for you?
하프코트를 빠르게 넘어오는 존슨.
Jalen, that's how you do it.
플린이 추격 의지를 드러내죠.
Pull up, long gun from the top.
정말 미쳤습니다.
Malachi splashing.
플린이 벤치에서 나와 50득점을 기록했지만 패하고 말았네요.
50 points for Malachi.